왜냐면은 어, 사주나 명리를 배워서 단순히 사람 사, 풀이해주고 막 하는 거에 그냥 심취해갖고 왜 우리가 신살 찾아내고 격국 찾아내고 막 글자 십성 찾아내고 막 이런 것들이 알고 보면 너무 심오해요. 그래서 조금 심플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것도 제가 한번 생각하면서 사람들이 갖고 있는 직업성과 관련해서 어떤 십성이 이 사람한테 있으면 그 직업군에서 잘 발현해서 쓰겠습니까를 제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다양한 직업군이 있어요. 그래서 세, 시간 날 때마다 내가 뭔가 그 직업군에 하나씩 이제 가져와 볼 건데, 오늘은 대표적인 직업군에 우리가 선망하는 대상에 늘 동경하는 사람들 누가 있어요? 연예인들. 그쵸? 그래서 연예인들은 연예인 사주, 결국 스타죠. 음. 자, 스타를, 스타성이 있는, 자, 또, 또 써볼게요. 비겁이 있고, 식상, 재성, 관성, 인성이 있어요. 우리가 한번 이제 머리를 굴리면서 막 앞에 우리가 십성에 대한 거를 엄청 공부했어요. 그 다음에 그런 특성이라든지 성격적 성향이라든지 이런 거를 엄청 많이 공부했어요. 대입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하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한번 떠올려 볼 거예요. 자, 연예인들의 직업에는 뭐가 있어요? 가수, 연기, 가수, 연기, 춤, 예술, 막 이런 거 다 있죠. 그 다음에 개그맨, 막 이런 거, 이런 사람들도 엄청난 인기를 누리면서 연예인을 하고 있어요. 그럼 그런 걸 한번 떠올려 보세요. 자, 그런 무대에서 막 그렇게 빛이 나는 사람들, 대표적인 연예인들, 그 다음에 그런 사람들은 그럼 어떤 특징이 있어서 그런 대중한테 알려지는 그런 큰 스타가 되었을까요? 우리 보면은 이제 이 십성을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볼 거예요. 자, 지금 여기서 이제 비식재 관인이라는 다섯 개의 키워드 안에서, 자, 그럼 연예인이 되려면 첫 번째로 떠올려 보세요. 첫 번째로 무엇을 가지고 있어야 이 사람들이 능력을 발휘해서 쓸 수 있겠습니까? 라는 거를 머릿속에 빨리 회로 굴려보세요. 식상. <laughs> 자, 식상 일 번 나왔어요. 일 번. 자, 왜 식상이 일 번 나왔어요? 그렇죠. 지금 표현이라고 바로 얘기했죠. 그런데 우리가 말한다든지 노래한다든지 춤춘다든지 연기한다든지 하는 그런 모든 영역에 뭐를 해야 돼요? 자신을 드러내서 표현을 해야 되는 영역이니까 식상이 많이 발달이 돼 있으면 그런 것을 잘 발현할 수 있겠습니다 라고 보여지죠.
왜냐면 사람들 앞에 서야 돼요. 그쵸? 많은 사람들 앞에 내가 나라는 사람을 딱 서야 되거든. 그러면 자기가 그런 재주라든지 이런 걸 표현하는 능력이 없으면, 만약에 식상이 없이 관살이라든지 관인이라든지 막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그 앞에 나섰을 때 고민이 많겠죠. 어떻게 이걸 표현해야 돼요? 어떻게 이걸 노출해야 돼요? 이러면서 생각이 많아지고 잘 노출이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 연예인의 스타성을 가진 사람들은 식상이 발달하여야 됩니다 라고 찾아갔어요. 자, 그럼 첫 번째가 그거였어요. 그런데 그것만 있으면, 끼와 재능만 있으면 안 되겠죠. 본인이. 뭐가 또 있어야지 이 사람들이 대중한테 알려진 스타가 될 수 있을까요?를 또 머리에 회로 한번 딱 굴려보세요. 그럼 두 번째가 나와요. 겁재. 자, 두 번째는 이제 여러 개 의견 나왔어요. 인성, 겁재, 편관, 또 금방 여기, 금방 재성, 재성 이라고 나왔어요. 자, 그럼 첫 번째는 식상에 전부 동의했죠. 어, 이게 있어야지 이제 말도 하고 표현도 하고 막 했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렇게 재능이 발현됐을 때 누가 그 사람들을 봐줘요? 사람들이 봐주죠. 그 사람들이 뭐가 돼요? 팬이 되죠, 팬. 그러니까 팬층이 많이 생겨야 되겠죠. 팬층이 많이 생기기 위해서는 비겁이 있는데, 자, 비겁이 있으면 이제 팬층이 많이 생겨요. 근데 비겁은 또 뭐가 돼요? 경쟁자도 될 수 있죠. 그러니까 경쟁자도 되는데 팬층이 많은 거랑 조금 갈려요. 나와 같은 수많은 경쟁자, 수많은 사람 앞에 노출은 했어. 그러니까 왜 공연을 하면은 막 몇만 명 스튜디오, 아니 그 뭐야, 그 경기장에서 막 공연하잖아. 그럼 사람들, 그럼 그게 전부 다 비겁은 아니라는 거야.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면 이 연기자나 이런 사람들은 뭐가 있어야 되는 거야? 팬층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팬의 이름이 있잖아. 팬. 그럼 그 팬층이라는 거를 떠올렸을 때는 그 팬층은 재성의 영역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팬이 형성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죠? 왜 재성의 영역으로 들어가는지 또 보세요. 재성. 그래서 두 번째 재성. 일 번 식상, 이 번 재성이었어요. 나를 봐주는 수많은 팬층, 나를 지원해주는 팬층, 그 팬층이 곧 뭐가 돼요? 그 사람들의 수입이 됩니다. 재성으로 연결되죠. 그래서 재성의 팬층이 저번에도 얘기하지 않았어요? 누가?
인스타에 내가 보는데 진짜 자기가 진짜 선망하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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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최애라 그러대. 참. 자기 최애에 나타나기 위해서, 알고리즘에 나타나기 위해서 영상을 올립니다 하는데 진짜 일억 굿즈 쫙 깔아놓고 춤추면서 진짜 예쁜 여자가 그렇게 하니까 그 댓글들에 저 굿즈 전부 일억인데 이러면서 다 올라왔다 그랬잖아. 이미 이제 팬층이 같은 팬층이 저거 다 합하니까 일억이야 이러고 또 계산해 버렸어요. 일개 개인 한 명이 일억의 굿즈를 깔아놓고 그 한 명을 위해서 그게 전부 재성적 팬층의 팬덤이 형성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겁에 많은 사람들이 있어서 내가 그 비겁을 뛰어넘어서 위치로 올라갈 수 있는 높이의 경쟁력은 있으나 나의 팬층은 재성의 영역이라고 보는 거예요. 음, 이해됐죠? 대중적 인기와 팬덤이 생기는 거예요. 내, 내가 가진 식상의 매력이 어필이 돼서 상대방들이 아, 너무 좋아요 해서 돈을 쓰는 팬이 생긴 거예요. 친화력이 좀 생긴 거죠. 자, 그래서 일 번 식상, 이 번 재성이 있었어요. 음. 그 다음에 또 삼 번까지만 우리가 이제 연예인한테는 이거 세 가지가 있으면은 연예인의 능력에 연예인이 될 수 있는 별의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라고 우리가 한번 찾아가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삼 번은 뭐를 한번, 뭐가 있으면 이 사람들이 그 스타성의 별에 더 가까이 갈 수 있을까? 이미 식상하고 재성이 있어서 나는 이미 능력을 갖췄고 팬덤이 형성이 됐어요. 관성. 그렇죠. 그렇죠. 평가를 받아야 되죠. 음, 대중의 시선과 평가에서 내가 살아남아야 되죠. 어, 그런 거는 인성의 영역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수많은 사람을 상대하는 이 팬덤을 재성을 할 때는 재생관 이래서 관으로 흘러가서 나의 뭐가 드러나야 돼요. 나의 뭐. 결국은 단지 인기만 있고 실력만 드러나는 게 아니고 결국 끝에 뭐예요? 아까 관성이라고 얘기한 이유가 결국 나의 명예가 드러나는 거죠. 그래서 연예인들이 명예가 실추됐을 때 굳이 연예인뿐만이 아니고 사회적으로 이름이 알려진 정치인들만 봐도 어쨌든 스타의 별이야 라고 별의 위치에 가 있는 사람들이 볼 때는 나의 명예가 실추됐을 때 엄청난 파급 효과가 있어서 더 큰 데미지를 하죠. 그때 예전에 그 이선균 사건이 있었을 때도 솔직히 그때 지나가면은 그 정도 큰 사건이 아닐 것 같았는데 그 친구는 뭐가 제일 컸을 거라고 나는 그때 느껴졌거든. 자기의 명예가 실추된 게 너무 컸을 거라고 시-, 생각이 든 거예요. 아, 나는 이제 내 명예가 꺾어져서 그 다음에 정치인들 중에도 저렇게 시장이었던 사람이나 다 그때도 내가 그런 사건이, 사고가 일어났을 때마다 느끼는 부분이 명예가 실추된 것이 자기 목숨까지 연결이 됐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적인 인지도나 권위, 상징성을 부여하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루고 있으면은 이 사람들은 스타의 별에 가까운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라고 이제 봤어요. 그래서 제가 어, 연예인 사주에는 이렇게 식재관이 잘 발달이 돼 있으면 이 사람들이 잘 발현해서 쓰겠습니다 라고 이제 이걸 보고 나니까 누군가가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누구의 사주를 이거를 딱 생각하자마자 누가 딱 떠올랐냐면 유재석이 딱 떠올랐어요. 그래서 유재석 사주를 한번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사주는 또 그 사람이 정확히 그게 그 사주인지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 거기에 있는 사주 생일로 딱 열어보니까 유재석 사주가 그거였어요. 임자의 무신의 정축이었어. 자, 그러면 정축은 뭐를 깔고 있죠? 화생토 이래서 식신을 갖고 있으면서 여기는 상관을 올리고 있죠. 여기는 화갑금 정재, 그 다음에 수극화 정관이 또 밑에 뭐 있어요? 자, 여기 사주에 식시 상관이 상관적 능력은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 그 사람이 이제 방송 활동을 하는 거 보고 저 유재석은 분명히 상관이 있을 것이야 라고 생각했는데 상관이 월간으로 딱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뭘 깔고 있어요? 상관이? 상관생재 하고 있죠. 이 재성은 또 편관하고 신자진 합하고 있죠. 신자진 합하면은 신자진 뭐예요? 수죠. 여기다가 축토도 수의 기운을 갖고 있죠. 이 사람이 크게 생각하는 거는 뭐예요? 아주 크게 생각하는 거. 관을 엄청나게 크게 생각하는 거죠. 바른 생활, 명예, 절대 벗어나지 않죠. 이렇게 크게 오는 연예인 중에 이때까지 이만큼 구설수 없고 이만큼 바른 생활에 그런 연예인이 어디 있냐고요. 그래서 제가 딱 이거를 이제 연예인 사주를 생각하자마자 유재석이 딱 떠오르는 거야. 그래서 사주를 딱 열어봤더니 오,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이 사람이 가진 재능이 곧 돈이 됐으면서 팬덤을 다 형성, 형성을 하고 나서 이 상관 또한 여기 뿌리가 다 들어있어 갖고 힘이 강한 상관이 능력 발휘를 했, 하면서 자, 상관이 또 견관하고 있죠. 상관, 견관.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떠한 조직체에 들어가서 얌전히 있을 수 있는 사람이냐고요. 아니죠. 프리랜서죠. 알고 보면. 연예인의 프리랜서 직군에 자기가 원하는 직군에 크게 발현해서 상관, 정관을 쓰는데 모두 갖고 있어요? 편관을 갖고 있으니까 스타성의 포부도 갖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기 기술을 이용해서 돈을 크게 벌고 있죠. 신자지 삼합하고 있고 막 이렇게 합하고 있으면서, 그래서 돈을 크게 벌고 식신의 능력을 가지고 자기의 별을 키웠습니다. 이래서 어, 여기에 딱 들어맞는 사주 같아갖고 제가 한번 열어봤어요. 그러면서 또 누가 궁금했냐면은, 그러면 여기에 이런 거에 또 누가 부합할 수 있을까? 이래서 머리에 떠오른 사람이 살짝 궁금했어. 한 사람이 김태희였어요. 왜냐면 그 김태희는 뭐, 뭘로 유명해요? 예쁜 거랑 또 똑똑한 서울대. 그게 제일 진짜 왜 연기를 하는데도 그렇게 연기를 잘하는데도 서울대의 그 똑똑함이 꼬리표가 항상 붙어 다녀서 너무 똑똑한 연예인, 그래서 연기가 자-, 한 번씩 평가가 좀 떨어지죠. 그래서 제가 김태희 사주가 좀 궁금했었어요. 그래서 김태희는 경신, 기묘, 신축이었어요. 제가 찾은 바로는. 정확히 맞는지는 솔직히 몰라요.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그 생일이 백 퍼센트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냥 공부 차원에서 우리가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러면 신축일주가 뭘 깔았어요? 토생금 이래서 편인 깔고 있죠. 그 다음에 다시 토생금 이래서 편인을 올리고 있죠. 그 다음에 금금목 이래서 편재를 갖고 있습니다. 겁재를 놓고 있죠. 다시 겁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다시 열어본 순간, 아, 김태희가 갖고 있는 식상의 재능은 좀 줄었, 줄었고 뭐가 발현이 돼 있어요? 인성이 엄청나게 편인을 딱 올리고 있죠. 편인이 거기다가 일주 기둥에서 기토가 올라가 갖고 편인이 올라가 있어요. 월지는 묘목이에요. 그렇죠? 팬덤은 크게 갖고 있으면서 이 사람이 발현해서 쓰는 거는 인성적인 걸 훨씬 많이 발현해서 쓰고 있죠. 예전에 내가 인터뷰, 어, 뭐 인터뷰 한 건가? 이런 게 살짝 기억이 나는데, 왜냐면 외모가 너무 예쁘고 공부를 너무 잘하니까 연기가 이제 평가가 절하되는 거냐 이럴 때, 세상에서 자기는 세상에서 제일 쉬운 게 공부고 진짜 너무 어렵다고 하는 거예요. 연기하고 막 이런 게 자기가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도 힘들다라고 얘기했던 게 기억이 나요. 근데 진짜 쉬운 거는 공부였다라는 거를 제가 한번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공부머리는 엄청나게 발달돼 있는데 그게 식상의 표현으로 나가려고 하니 예쁜, 예쁜 신금과 가진 머리가 가로막아서 식상의 기운이 표현력이 줄어들었죠. 근데 팬덤은 크게 형성은 돼 있죠. 형성은 돼 있으면서 겁재를 딱 올리고 있으니까 늘 경쟁 사회에서 경쟁자에 치여서 생활을 했을 것이다 라고 보여져요. 촉이 엄청나게 좋죠. 묘신, 원진, 기문에 신금 올려있고 축, 축토예요. 이 촉들을 인성적 기운으로 다 쓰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어, 편인이 엄청 강해요.
표현 능력이 아예 없어요. 거의 없는 글자들이어서 본인이 연기를 하면서도 예뻐서 튀기는 뜨기는 했지만 힘들었을 것 같은데 신금도 되게 예민하고 표현하는 양이 글자가 안 좋아요.
엄청 힘들었죠. 스트레스 많이 받아 보였거든. 음, 뭐, 네. 그래서 연기하는 거는 엄청 힘들어했고, 공부하는 건 쉬워했고, 근데 연예계에 나와서 결국은 그게 무기가 되긴 했잖아요. 사실은 그만큼 예쁘고 그만큼 똑똑하지 않았으면 그냥 연기 실력만 보면은 이만큼의 팬덤이, 현재성 팬덤이 이렇게 형성이 됐을 수 있겠냐고요. 외모가 딸렸다든지, 그냥 외모만 이뻤다든지. 근데 거기에 서울대라는 것까지 같이 오니까 확 사람들의 이목이. 근데 진짜 지금 이제 벌써 그 나이가 됐지만 김태희 그 이십 대 때 진짜 나도 깜짝, 아니 저런 외모가 진짜 예쁘긴 예쁘다 이러면서, 왜냐면 그때 돌아다니면은 김태희 그거 등신대 있잖아요. 그러면서 사진으로 모델한 그 파리바게트도 있었고, 그럼 가서 빵 사다가 그거 보게 되더라니까. 사람 얼굴을 보게 되더라니까. 너무 예뻐서. 그래서 너무 예-, 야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이러면서 진짜란 말이 자꾸 나오니까 그게 무기가 돼서 뭐가 생겼어요? 팬덤이 생겼잖아요. 그 대신. 그래서 어떻게 해요? 크게 성공했잖아요. 어쨌든 돈도 벌었고. 근데 아직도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무슨 드라마 배역 맡을 때마다 꼭 그 말이 나오니까 본인은 스트레스를 받을 것이다 라고 보여져요. 근데 예전에 내가 이 칼 갈고 나온 것 같아 라고 느낀 게 있었어. 그때 사극 했을 때. 장희빈이었나? 그때 내가 잠깐 봤을 때 와 진짜 열심히 칼 갈, 저거는 진짜 연기로는 저만큼 하면 진짜 잘하는 거 아니야 싶었는데도 그래도 댓글로 보면은 그거를 평가를 까내리다가 뭐 맨날 몸이 건조하다든지 막 이런다든지 그런 거는 역시 여기에 식상이 연월로 식상이 하나씩만 가 있었어도 이 사람이 훨씬 그 예쁨과 똑똑함과 그래서 다 주지 않았구나. <laughs> 이런, 그, 그렇지 않아요? 사주 보면은 다 주지 않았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
야함이 빠져 있는 거죠. 야함.
음, 어, 어, 그렇죠.
<laughs> 화에 화려하고 야한 느낌. 그게 너무 빠져.
음, 그러니까. 자, 그러면 이 사람을 또 봤어요. 딱 봐놓고 나니까 지금 뭐가 빠져 있는 것 같아 하니까 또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명만 더 비교를 해볼게요. 왜 연예인들 보면은 간혹 막 팍팍 튀는 친구들 보면은 확인하고 싶지 않아요? 요즘 엄청나게 유튜브에서 왜 활약하고 있는 나는 그 개그맨 이수지 친구, 나 요즘 너무 놀라워. 아니, 이 친구가 도대체 이런 능력을 원래 옛날에도 이렇게 갖고 있는 건데 유독 눈에 띄더라고요, 요즘. 그래서 이수지도 눈에 띄고 몇 명 눈에 띄는 친구들이 있어요, 보면은. 근데 지금은 좀 아까 아, 화려함 이렇게 얘기해서 또 누군가 궁금한, 내가 이거 딱 생각했을 때 떠오르는 사람이 아까 유재석? 그럼 김태희가 식상이 있을까 없을까? 유재석은 상관이 있었을 것 같아. 근데 김태희는 왠지 식상이 없을 것 같아. 이렇게 생각했는데 진짜 딱 열어보니까 좀 그렇더라고. 그래서 아, 이게 참 맞, 맞는 것도 있긴 있구나 하면서 누가 또 떠오르냐면은 여자 탤런트 중에 김혜수 있죠. 김혜수가 또 떠오르는 거야. 김혜수 좀 다르잖아. 뭔가 독특하고 묘하고 매력이 있고 연기도 잘하고, 그 친구는 연기도 잘하는데 뭔가 카리스마도 있어 보이고 눈매가 좀 있죠. 자기 주도적인 그런 눈매가. 그래서 살짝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또 생일을 뒤져봐서 열어봤더니 경술년에 갑신 무자예요. 자, 그러면 무토가 자수를 깔았어요. 자, 뭐예요? 정재죠. 정재가 목극 토 이래서 뭘 올렸어요? 편관을 올렸죠. 아래로 어, 토생금 이래서 뭐를 또 월지로 깔았어요? 식신에서 투간했어요, 경금이. 그래서 이 사람은 식신격이에요. 그 다음에 토토해서 비견을 또 깔고 있습니다. 자, 이래서 요 사주를 또 열어본 순간 뭔가 어울린다. 어? 보이는 거랑 어울린다. 편관이 식신제살을 하고 있습니다. 식신격이면서 식신제살격이에요. 어, 카리스마, 능력, 자기의 가, 갖춘 능력 이런 거는 뭐 다르다. 근데 식신이 표현되면서 편관을 같이 갖고 있으니까 연기를 해도 엄청 드러나죠. 그리고 이 김혜수가 뭐 영화 찍고 저번에도 무슨 영화 찍은 것도 보면 항상 임팩트가 있어. 보면은. 그리고 그 뭐랄까 이렇게 눈에 자꾸 들어와요. 이 김혜수가 연기를 하고 있으면.
아, 식신이 엄청 발달. 근데 김혜수 같은 경우는 상관이 아니고 식신일 것 같지는 그런 느낌이 있죠. 어, 왜냐면 상관적 기질로 막 행동하는 거를 별로 못 봤어요. 그래서 식신에 자기가 추구하는 깊은 장인 정신 같은 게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식신을 올려서 식신도 왕하고 편관을 올렸어요. 음, 그 다음에 정재를 깔았으니까 팬덤도 있고 관도 올렸고 식재관 다 완성이 돼 있죠. 약간 근데 아까 유재석 봤을 때랑 조금 다르죠. 유재석의 그 온화한 이미지의 그 느낌과 카리스마 있는 이미지의 느낌이 저 편관의 글자로 갈렸나 보다. 근데 유재석도 정편관은 다 갖고 있었잖아. 아까 위로 올렸죠. 근데
유재석이 배치가 정축이 묘로 들어가 있어서 본인이 상관을 쓰지만 되게 정제된 절제된 상관을 쓰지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드러나는 건 정관적이지만 자기 내면 안에는 편관스러운 성향도 갖고 있는 거잖아. 보여지는 건 정관이지만 상관도 쓰고 있고. 그래서 제가 이 연예인 사주도 한 번씩 이렇게 뭔가 생각을 해보고, 아, 저 친구는 왜 그럴까? 이러면서 한번, 한 번씩 보고 있으면 뭔가 찾아내는 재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내가 오늘 이제 이렇게 기획한 거는 어, 직업성을 찾아가다 보니 첫 번째 직업성으로 연예인이 나와서 그렇지, 이거 말고 이제 다른 직업성을 찾을 땐 또 이런 식으로 한번 유추를 해서 우리가 머리를 한번 굴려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주를 열어보고 한번 통변도 해보고, 그러면 지금까지 배운 것들을 다 접목해 갖고 하나씩 하나씩 엎으면서, 아, 저 사람의 특성과 성향을 한번 찾아봐 주면, 아, 이 사람이 그러면은 어느 분야에서 이 사람은 별이 될 것인가 알게 되겠죠. 어떤 분야에 가면은 별이 될 것인가. 제가 어제도 어떤 분이 상담이 왔었는데, 진짜 그 계수일간이 계축에, 계축에 여기 기토에 또 여기 무술에 축술미 다 갖고 있었어요. 여기에 미토에 어, 아니 여기가 여기가 토가 아니고 여기가 토였어. 이래갖고 이만큼이 다 토였어요. 여기가 갑목이었구나. 그러니까 어쨌든 기억이 나요. 정편관이 저만큼 많이 갖고 있으면서, 정편관을 갖고 있으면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어, 저만큼 정편관 갖고 있으면서 토로 저만큼 있으면 한 직장에 머무르기 좀 어렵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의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도 한 직장에서 이십 몇 년을 일했는데, 그거를 제가 찾아가 보면서 상담을 하다 보니, 아, 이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버티고 있었을까?
결국 사십 대 중반이 조금 넘어가서 무슨 고민이 들었냐면, 아, 내가 이제 사십 대 중반에 회사가 기울어져서 더 이상 있을 수 없을 것 같은 지경이 되니 나오게 될 것 같은데 나오고 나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가 상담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상담을 하면서 본인이 생각한 체계적인 계획을 한 세네 가지 딱 얘기하는데 그 세네 가지가 어, 자기가 앞으로 살아야 될 안정된 거와 그 다음에 밥 먹고 살아야 될 수입을 생각하다 보니 가지를 네 가지를 치고 있더라고. 근데 그 네 가지가 전부 자기가 다른 할 줄 아는 게 없다고 생각하니까 누구를 통해서 증권 투자, 그 다음에 정 안 되면 알바라도 하면 한 달에 이백은 벌 텐데 그럼 밥은 먹고 살 텐데, 그 다음에 집을 문서를 어떻게 굴려서 월세를 받으면서 자기 원래 가지고 있는 집을 어, 그렇게 할 건지 아니면 팔아서 이렇게 할 건지 막 이러면서 방향성이, 근데 거기서 갈피를 못 잡고 있, 있으면서 불안정하니까 그만은 둬야 되겠는데 자기가 그만두고 난 후에 막연함 때문에 지금 굉장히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사주를 보고 나서 직업성을 찾아줄 때 정편관이 토로 저렇게 혼잡하면서 엄청나게 엄청 지금, 지금 금방 꼭 사투리 같지 않았어요? 잠깐만. <laughs> 자, 정, 혼잡해서 저렇게 토로 엄청나게 많이 갖고 있는, 자, 그런 사람한테 이제 제가 설명을 해주면서 어, 자격증을 못 땄는지 무인성이었기 때문에 자격증을 뭘 땄는지 뭘 했는지 찾아봐 주다가 결국 이 사람한테 어, 부당, 부동산 쪽에 관련된 거를 뭔가 플랜을 이렇게 얘기해 주면서 어, 여러 갈래 그 네 갈래 이상 장가지 치고 있는 그 수많은 잡생각으로 괴로움을 하고 있을 때 조금 더 심플하게 다듬어 줄 수 있는 능력이 지금처럼 이렇게 어, 식재간 이런 식으로 잘 돼 있어서 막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연예인을 하겠다고 해. 그러면은 힘은 들겠지만 하셔도 됩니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죠. 음, 그러니까 자기의 적성 분야에 잘 찾아가고 있으면은 그런 길을 안내해 주는 역할로 필요하다는 거예요. 명리가. 알겠죠? 자, 이래서